이 밤 왠지 그대가 내 곁에 올 것만 같아. 음, 그래 떠나버린 걸 난 지금 후회 안 해요. 오, 그저 지난 세월이 내리는 빗물 같아요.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이 마음은 아파올 거야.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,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. 이 밤 그대 모습이 내 맘에 올 것만 같아. 음, 그대 말은 안 해도 난 지금 알 수 있어요. 오, 그저 지난 세월이 내리는 빗물 같아요. 그렇지만 문득 그대 떠오를 때면 이 마음은 아파올 거야. 그 누구나 세월 가면 잊혀지지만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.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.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.
네, 양수경 씨의 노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. 잘 들었습니다. 부산지방 어제부터 기온이 많이 떨어져서 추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요. 이제 겨울의 문턱에 성큼 다가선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.
네.
그렇지만 오늘 이렇게 일, 이, 삼 위 삼 파전에 채점을 하다 보니까 이곳 스튜디오의 열기가 한층 더 가해져서 가열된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. 지금 부산 엠비씨 공개홀에는 예순 명의 심사위원단들이 나와 있습니다. 부산 시내 곳곳에서 그 엽서로 신청을 해주신 분들인데요. 그 성별이나 연령 그리고 직업에 있어서 아주 고르게 분포가 돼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일, 이, 삼 위를 뽑기 위해서 채점에 아주 진지하게 열심히 임해주시고 있는데요. 방금 전에 노래를 들어본 양수경 씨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. 부산에서 육천 점 만점에 오천칠백 점을 얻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전국의 현장 점수 어떤지 알려주십시오.
네. 네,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. 제주와 목포, 춘천, 부산에서 모두 오천칠백 점을 넘어섰습니다.
네.
어, 총 사만 칠천팔십오 점을 기록했습니다.
네. 사만 칠천.